하, 자, 보드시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 할 게임은 드래곤을 죽여서 드래곤을, 뭐, 어쨌든 드래곤을 죽이는 게임은 맞아요. 네. 드래곤을 평범한, 평범한 방식으로는 안 죽이고 아주 괴상한 방법으로 죽인다고 합니다. 일단은 가보시죠. 어, 점프가. 아, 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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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탐험가하고 대장장이가 있네. 이거를 드래곤이 이렇게 황금을 지-, 어, 고양이다. 어떡해? 어떡해? 그 칼 꽂는 건가, 여기다가? 칼 꽂는 건 맞는 것 같은데 아닌데? 이게 아닌데? 어, 와, 칼이 더 커졌어. 탐, 어, 아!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아. 이거 리스폰 하려면 R 버튼 누르면 리스폰 지역으로 돌아간다고 합니다. 아, 아. 아, 잠깐만, 너무 어려운데? 처음부터? 어렵다. 이게, 어, 됐다, 됐다. 됐고요, 일단. 일단은 위에는 시간하고 단계가 있는데, 일단 제가 이 단계네요, 이게. 일단 이게 몇 단계까지 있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쪽에는 일단 시, 이 게임을 얼마나 했는지 일단 이거 시간을 일단 표시하고 있고, 칼을 꽂는 건 맞는데, 여기 아까 저기는 빨간 색깔 있잖아요. 여기는 빨간 색까지 가게 해야 하는 것 같아요. 여기, 여기 피가 있는 데까지 가야 하는 것 같은데, 오케이, 이제는 쉽네? 금방 갈 수 있겠다. 아! 이게 죽을 때마다 새로운 지역이 생기네. 아. 제가 이게 진짜 어려운 게임이라고 해가지고 몇 번을 제가 좀 해놨어요. 사실 제가 이거 몇 번을 이 게임을 해놔가지고 어느 정도는 이제 저도 합니다. 그걸 꼭 알아두세요.
자, 드래곤이 또 왔죠. 드래곤아, 내가 걸 죽일 거야, 널. 근데 여기 고양이가 있는데, 이쪽? 이쪽에 설, 철단살에 고양이가 있는데 고양이 구하려고 하는 건가? 아니, 용사가 무슨 고양이를 구해. 마을을 구해야지. 아니, 설마 고양이, 고양이 구하려고 이런, 이, 이딴 짓 하고 있는 거 아니겠지? 설마 진짜로. 진짜면 진짜 소름일 듯? 아, 뭐 진짜. 어. 몇 번을 제가 해놔가지고 좀 이게, 이 게임 중에 가지고 익숙해졌어요. 진짜 어려운 구간이 있어, 여기서. 아, 이런 구간이 진짜 어려워. 칼이 점점 길어지다 보니까 이게, 아, 아, 점점 어려워지고 있는데, 이번 지역은 흙이에요. 흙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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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흙차가 아니고 흙차, 흙을 차. 이거는, 이거를, 오케이. 어, 어. 오케이, 됐고요. 근데 이게 몇 단계까지 있는지는 몰라요. 제가 오 단계까지밖에 제가 하지 못했거든요. 오 단계는 일단 마-, 스폰은 하지 않겠습니다. 일단은 그 다음 그 오 단계까지는 갔다 오 단계는 금이에요. 금이 진짜 어려워. 이게 점점 길어져가지고 이게 이게 점점 길어져가지고 이게 점점 어려워져요. 이게 이렇게 가다 보면 언젠가는 좀 고난이 있죠. 일단 그냥 파란 지역 여기도 이제 어려워졌어요. 이게 맵이 맵이 바뀐 건 아닌데 맵이 바뀐 건 아닌데 이게 제가 컨트롤하는 게 더 어려워졌어요. 그러니까 맵이 바뀐 건 아닌데, 아, 다시 해가, 다시 말하자면 맵이 일단 이게 바뀐 게 아닌데, 아, 맵이 바뀐 건 아닌데, 아, 이게 칼이 점점 길어지다 보니까 컨트롤 하기가 어려워졌어요. 그리고 제 스트레스가 더 많아졌네요. 이게 어려운 이유가 있다. 칼이 점점 길어져가지고. 이게 여기다 또 꼼수를 또 뜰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하시면 이렇게 저, 저런 장애물 안 하시고도 이렇게 갈 수가 있어요. 이 금지역이 문제야. 여기는 무조건 땀을 내야 해. 일단 칼을, 칼을 좀 이렇게 나오게 해야 해요, 이거를. 오케이! 됐다. 이렇게 해야 해요, 이거를. 아, 됐다. 이거를 이쪽에 틈새를 잘 하고, 여기서부터가 이제 문제예요. 여기서 이거를 이렇게 하고, 이거 이렇게 하고, 이쪽 위로 올라가가지고, 아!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가지고, 아, 아, 이게 아니구나. 잠깐만요. 실수. 여기에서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저기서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는 좀 어려워. 칼이 길다 보니까 열차. 아! 어려운데? 잠깐만, 나 어떡해, 이거. 이거, 어, 하마터면 또 리스폰 지역으로 갈 뻔했네. 리스폰, 리스폰 블록은 저런 파란 색깔, 저런 거예요. 빛나는 거, 저기 파란 색깔. 저런 게 리스폰이에요. 어, 잠깐. 어렵다. 잠깐. 설마 이게 되나? 이거를, 어우, 잠깐만. 어렵네? 잠깐만. 제가 이게, 이게, 이것만 통과하면 이제 아마 갈 것 같거든요, 드래곤한테. 아, 이게 어려워. 자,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아! 컨트롤 하는 게 너무 어려워. 이 손이 점점 땀이 나요, 이제. 아! 아! 아, 잠깐만, 답답해!
아, 아, 진짜. 너무 어려워, 이게. 스트레스 게임이에요, 이거는. 아! 이게 스트레스를 이거 만들고 있어요, 저에게. 야! 제발. 야! 아, 이게 왜 안 가죠? 이거 지금 여기도 지금 막혔거든요, 일단은. 이게 막혔어. 어, 이거 봐. 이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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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아, 진짜 아깝다, 이거. 갈랑말랑해요, 이게 지금. 야! 어, 어. 잠깐만, 어, 어렵다. 잠깐. 이게 넘어가는 게 문제야. 야! 이렇게 하고, 어, 이거, 아! 이걸 이렇게 하고, 아! 점점 화, 화가 나려고 해, 이게. 야! 야! 으아! 와, 와, 이게 가능한가? 예? 말로 이게 표현이 안 돼, 게임이. 게임이 점점! 말로 이게 표현이 안 돼요, 이게 점점. 잠깐 다시 이렇게 하고. 방금 계속 갔다면 리스폰 지역으로 다시 갈 뻔했어요. 어, 잠깐. 어, 어. 야! 아! 으아! 으아! 점점 이제 요령이 이제 생길 것 같아, 이게. 이 기사놈이 그냥 생각해보니까 이 기사, 이 용사가 그냥 헬리콥터, 헬리콥터 타고 가면 되지 않을까, 이거? 헬리콥터를 처음부터 타고 갔다면, 아! 이런 일이 안 생기지 않았을까요? 처음부터? 생각해보니까. 그냥 이거 칼 들고 헬리콥터 타고 가면 되잖아.
야! 헬리콥터 타고, 아니 이렇게 큰 검을 만들 정도면 그냥 부자 아닌가? 부자, 이 용사가? 이렇게 큰 검을 만들 정도면 그냥 이거 용사가 부자 아닌가? 어! 좀, 어, 너무 어려운데? 아! 여기에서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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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어. 그만. 야! 야! 어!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게 카드 이렇게 하고 이걸 가능한가? 잠깐만요. 이걸 카드 이렇게 꽂아. 그러면 이거를 다 하면서 이게 안 되네? 어, 잠깐만. 좋은 생각이 났어. 자, 제가 지금 좋은 생각이 났습니다. 일단은 이건 나중에 이거 이럴 때, 어, 이럴 때, 아, 아깝다. 이거 나중에 이거 다시 해봐야겠다. 이거. 야! 어! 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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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안 돼! 아, 잘하면 갈 수도 있었는데, 방금 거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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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좀만 하면, 할까! 이게 안, 이거 포기. 방금, 방금 방법은 포기해야 될 것 같아. 방금 같은 방법을 사용하면 안 돼. 방금 같은 방법을 사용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이거를 어. 야! 진짜 이제 점점 힘들어져. 이 잘, 조금만 하면 이게 될 것 같거든요. 제발! 어, 야! 힘내라, 힘내라, 불오리. 아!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의 힘을 빨리 주세요. 그래야 제가 성공할 수 있죠. 이거는 게임은 너무 어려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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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어! 아, 이게 뭔데 갑자기 이게 끝 아니었어요 이거? 아, 잠깐만. 오케이. 잠깐만, 이거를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어, 됐다. 됐다. 어, 어. 잠깐만요. 아, 답답해. 자, 오케이! 됐다. 용려. 설마 더 있는 거 아니겠지, 여기서? 제발. 끝나게 해줘. 이거 너무 어려워, 이 게임. 제발. 여기서는 끝나라. 이거 다 될 것 같은데. 오, 오, 깼다! 됐다! 됐다! 엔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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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엔딩! 와, 잠깐만, 이게 뭐야? 네, 엔딩을 보시면 일단 탐험가가 이렇게 좋아하고 있고, 그리고 대장장이를 기뻐하고 있고, 용, 이 변태니? 용의를 기뻐하고 있고, 그리고 저, 저희 멋진 용사와 고양이! 고양이를 구했네. 그래. 자, 오늘은 그렇게 지옥 같은 용잡기를 해봤고요. 오늘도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른 게임, 다른 게임 영상에서 만나요. 그러면 불바이.